예, 반갑습니다. 이거다피싱티비입니다. 예, 오늘은 어, 도심 속의 또랑과 같은 그런 분위기가 연출되는 아주 작은 어, 쪽수로를 찾았습니다. 어, 지금 예, 바람이 어, 상당히 많이 붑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오고 있는데 어, 물결도 저쪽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쪽은 그나마 좀 바람 영향이 덜 받는 지역인 듯 합니다. 어, 대편성은 오늘 간단하게 여섯 대만 피웠습니다. 어, 낚싯대는 오른쪽부터 초강그랜드 오이대와 케이엠 나인 오십대 요 두 대는 옥내림으로 편성을 했고요. 그리고 초강 몬스터 사이, 케이엠 세븐 삼십육, 초강 라운지 삼이대는 바닥 채비입니다. 그리고 케이엠 나인 어, 삼이대도 옥내림 채비로 이렇게 편성을 했는데, 음, 붕어인지 잉어인지 몰라도 큰 고기가 좀 라이징을 합니다. 라이징을 하고요. 어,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에도, 상황이지만은 이곳은 바람 영향이 좀 덜 타는 지역이라 가지고 오늘 날씨가 참 무리합니다. 하늘을 보니까 뭐 구름이 꽉 덮였습니다. 아, 이곳은 어, 자연적인 어, 면보다는 확실히 도심 속의 작은 또랑과 같은 어, 분위기를 연출해내지만은요, 뭐 붕어는 뭐 열심히 쪼다 보면은 얼굴은 구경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지고요. 어, 낚시 한번 오늘 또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피크 시간이지만은 지인이 식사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어, 빨리 마무리하고 밥을 먹고 낚시를 해야 될 듯 합니다.
피라미, 피라미, 에이씨. 피라미, 피라미, 피라미. 붕어 같으면 저만큼 안 놀아요. 아, 다 입질 없다, 입질 없어. 붕어야. 밤새도록 있다가 처음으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피라미인 줄 알았는데, 예, 붕어가 이래 한수 나와주었습니다. 어, 역시 아침 되니까 피라미 입질이 뚝 끊기는 것이, 예, 붕어 한수 나와줄 기대감을 가졌는데요. 아, 비록 뭐 크기는 만족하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붕어 얼굴을 본 것에 만족을 합니다. 아, 아침이 되니까 바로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엔 아홉 치 안 될 것 같은데, 예. 케이엠 세븐, 예. 케이엠 나인. 낚싯대 고기 잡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케이엠 나인. 예. 예. 야, 이양기사 나와주는 거 월척 한 수면 좋겠는데 아쉽게 어, 붕어는 아홉 치 한 이십, 한 칠? 한 그 정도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방생해주고 월척 환수를 노리고 어, 마지막 순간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 보렵니다. 예, 아침이 되니까 바람이 아주 스산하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 분입니다. 어, 이제 낚시를 마무리해야 될 시간대인 것 같은데요. 아, 참 조과 면으로 따지면은 영상을 올릴까 말까 참 고민이 되는 조과입니다. 어제 밤새 어, 피라미의 뭐 융단 폭격에 시달렸습니다. 뭐 밤낚시 동안에는 피라미가 뭐 찌를 가만히 놔두지 않고 마구잡이로 이렇게 건드려서 낚시를 거의 포기하다시피 했는데요.
예, 아침이 되니까 이 배스의 움직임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피라미의 입질이 뚜껑 긴 와중에 한 여덟 시 후반에서 아홉 시 초반 붕어 한 두 마리를 잡고요. 어, 예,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참 낮낚시 하기에는 이곳이 좀 바람도 덜 타고 아늑한 게 참 좋은 조건이지만은 더 이상의 뭐 붕어를 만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참 아쉬운 조행이지만은요, 뭐 언제나 하는 일 철수하고, 어, 또다시 낚시하고 이런 일상을 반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를 천천히 걷으면서 혹시 모를 만에 하나의 입질에 대비하면서요, 어, 금일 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